자, 우르프 모드입니다.
생성까지
우르프 모드 트린다미어인데 뭐 당연히 AP죠. 뭐 AP 가야지 당연히. 짝 안돼. 아우씨, 코그모 토한 소리 보소. 이것도 또 였네. 어떻게 된 게 보면은 코그모가 있는 게 다행일 수도 있어요. 아니 이놈
퍼스트 블러드.
10원 게이득. 자, 가서 조지도록 하겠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요로코롬 너는 뭐니? 아, 마오카이 사기인데? 아씨. 응, 꺼지렴. Top에서 AP 트린 우르프 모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뭐하니? 아, 캐틀. 아프단다. 어? 아, 티모 뭐야, 티모. 형님, 티모 나오는데 어떡합니까? 하필 티모가 나오냐. 아. 캐틀 티모면은 일단은 kiting 더럽게 많이 할 것이고요. 많이 하는 대신에 저는 AP 가서 피통 2 데미지 그냥 올려버리면 되니까. 밥. 던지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뭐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하하. 좀만 기다려봐라. 아, 왜 top에 3명이나 있지 이거. 신지드 빨리와. 신지드가 오면은 <clears throat> 이길 수가 있을지는 모르겠다. 근데 애매해요 솔직히. 아니야. 너 뭐니? 아, 짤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죽어라. 이거 어머가 해줄 수가 있는 게 아니다. 하하하. 자, 바이. 어이씨.
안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티모 한 대 때릴걸. 이거 매우 까비 아깝소. 자, 총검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요런 식으로 가면은 <clears throat> 일단 초반에 ADD를 좀 넣어야 돼요. 왔으니까 먹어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았어. 트리는 뛰어놀아야지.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티모 저 망할 종간. 와, 진짜 아프다. 너무 아픈데? 뒤집어봐라. 슬로우 챗맛을 먹여주마. 그렇다고 다이브는 하지 말고 친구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적이 학살
넌 나를 죽일 수 없어. 내가 누군지 아니? 하얼빈 트린이야! 참말로 그 시기한 놈들이구만. 그냥 쫓아오네. 어이? 집 안 가? 아, 신지드야. 죽일 수 있으면 죽여주렴. 내가 너무 몹쓸 짓을 해버렸다. 바이. 총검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씨, 애매하네 또. 게이득.
적을
아, 어찌 들었으면 총검 살 수 있었는데 아깝다. 이게 초시계! 아, 아직 안 돌았구나. 깜짝이야. 내가 안 쓴 줄 알았네.
처치했습니다.
제가 안 쓴 줄 알았어요.
적을 처치.
bottom은 뭔데 3차 밀려고 하니? 왜 내라고만 생각합니까? 죽었어. 티모는 죽었어. 티모는 죽었어. 어! 위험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팔아야겠다. <clears throat>
아군
거의 뭐 트첸. 하얼빈 트첸. 좋지. 막 다이브 해버리고 싶긴 한데 참는다. 참는 게 건강에 좋아서. 어? 야, 신지 딱 먹기 좋게 줬다. 안녕. 내 사랑 돌아보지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떠나도 나 울지 않을게.
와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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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 그럴 수도 있지. 자, 다음 템 리치베인. <clears throat> 요렇게로 가면은 이게 진짜 이게 막강할 수가 있습니다. 2로 돌진만 하면 돼. 어려운 게 아니에요. 돌진만 잘하면 돼. 아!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코그모 제발! 아! 젠장.
처치했습니다.
오! 제발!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작전 실패. <clears throat> 살아 돌아오는 게 목표였는데. 빡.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따, 벌써 센데 이거? 이거 티모 2한 돌려주면 그냥 완전 지 몸뚱아리 잘리겠다? 뱃살 잘리겠네. 그러므로 샤코를 뒤지도록 펠라 했는데, 아, 요놈도 애매하죠 지금. 아, 이거 어시 먹기 참 힘듭니다. 이를 딱 찍어주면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먹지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는 순간 잘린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거 예능인데 이 정도면?
아, 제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대로 하겠습니다. 어? 녹턴? 아, 좋지. 마오카이가 사기인 게 이게 흡혈이 너무 오져가지고 흡혈인지 그냥 체력 재생인지 모르겠다만 어쨌든 bottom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1대1은 이길 자신이 있어요. 누구 빼고? 마오카이 빼고. 마오카이가 또, 아, 잘못 던졌다, 씨. 마오카이가 또 마방이라서
적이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혼자 놀아야 쓰겄다. 아야, 기다려봐라.
킬.
오, 돌려깎기, 돌려깎기,
제압되었습니다.
채썰기, 하, 바이. 자, 미드 가봅시다. 이게 체력 재생을 제대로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야, 그러면 안 된대. 그렇지, 이렇게 돼야지. 돌려깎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아니지, 넌 나를 이길 수가 없어. 왠지 아니? 내가 지금 AP이기 때문이다. 독 데미지가 진짜 소용이 없거든요. 이게 그냥 병원이야, 병원. 돌려깎기, 돌려깎기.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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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아야, 그러면 안 된대. 오! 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조금만 버텼으면은, 와, 진짜 아깝네.
제압. 학살 중.
오케이, 이제 무적입니다. 이템 나오면 다 된 거야. <clears throat> 루덴까지 가면 좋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게임이 터져버렸네요.
학살 중.
슉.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칼날부리 돌려깎기. 한 번 더. 평 매무리.
다 뒤졌어. 어? 오케이, 도망 잘 간다. 안돼, 마오카이는 내가 어쩔 수가 없는 게 아니라 티모 너는 말이야. 돌려 깎아야겠어. 총검 슬로우의 참맛이죠. 넘기지 좀 말아봐라. 아야, 난 안 죽어. 안 죽는다고 나는 죽을 뻔했지만 분노 좀 채워야겠다. 와, 이래야지. 티모는 어쨌든 젖밥입니다. 뭐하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뭐해? 어! 아, 끈질기다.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 와중에 백도 하고. 아, 이 편집할 필요 없겠다. 이건 빨리 끝나서. 자, 잡았쥬? 티 확짓. 예, 티모가 사기만은 아닙니다. 그냥 당할 놈들한테는 당할 수밖에 없어. 까비. 밀어도 이건 못 사지. 아랫지방으로 내려가자. 이번에는 두꺼비를 돌려깎도록 하겠습니다. 허! 허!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싸우러 가볼까? 아이씨, 잘못 썼다. 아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포탑을
아, 이런 젠장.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졌어, 넌. 돌려깎기. 돌려깎기. 돌려깎기.
하고 있습니다.
Q! 하하하하하. 상대가 잘 되네! 이런.
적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음 템을 요 놈을 갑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조냐를 올릴까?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티모를 죽입시다. 티모를. 아니 이거 뭐니? 스킬 좀 쓰자. 스킬 좀. 스킬 좀 쓰자 제발. 마오카이는 14기 핵사기 개사기입니다. 여러분들 밴합시다. 밴이 없으니까 하지 맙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하지 마세요. 어휴. 너무 마오카이는 저거는 스킬도 못 쓰고 말이야. 어? 하지만 타워를 부실 수 있는 우리 착한 친구들. 상대팀이구나. 과연 잘 가고. 마오카이가 사기라니까. 자, 이렇게 미드 가고 있고, 이제 이곳은 이제 녹턴도 사기지. 애들은 싸워야지. 자, 곧 끝날 것 같으니까 빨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슉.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전장으로. 됐다! 맞았다! 하하하. 재밌네 이거. 아, 마오카이 넌 안 된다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좋아 이거. 넌 뒤졌다. 넌 뒤졌다. 복수 들어간다. 진짜 안 뒤진다. 저게 사람입니까? 끝. 딜량은 설명에 적도록 하겠습니다.